에서 기이한 일은 당연히 불러야 할 증인은 꽁꽁 숨기고 한 번도 불러본 적이 없는 대법원장은 이제 증인 채택을 넘어서 동행 명령까지 발부하겠다고 하면서 출석을 압박하고 있는 것입니다. 삼권 분립은 헌법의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의 핵심 가치임에도 불구하고 아마 액세서리로도 인정하지 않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왜 이렇게 민주당이 깡패 같은 무리수를 두는가 하고 보면 바로 뼛속까지 어, 내재된 그들의 선민의식과 내로남불의 발로라고 봅니다. 이 국가 재난 상황에서도 예능 출연을 해도 그들은 괜찮고 존엄 현지는 자리를 바꿔서라도 출석시키지 않는 것이 당연하고 대법원장은 발톱의 때처럼 여겨도 하찮게 여겨도 되는 것이 그들의 선민의식과 내로남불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. 그러나 이 사태가 어떻게 전개되었는지 잘 아실 겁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민심을 널리 퍼뜨리는 힘이 됩니다.